맞아.
뭐야? 사진이야?
120 가능해.
동영상.
아, 동영상?
자, 전체적으로 다 잘 맞았어, 딱딱. 아다리가.
왜 자꾸 인규가 동영상 찍기 시작하면 말 안 해, 다들. <laughs> 말 안 해.
얘기 좀 해봐.
너 7분 하지 마.
뭐야?
계속 쉴 새 없이 떠들다가 이러면 싸해져. 이러면서
아, 나도 이게 한창 막 듣고 얘기하다가 어? 이 재민데 찍어야지. 그러면 이미 끝난 거야.
재밌는데 하면 안 돼.
이미 네가 재미를 다 즐겼거든.
어, 그러니까.
<laughs> 이미.
나 놓쳤어, 재밌는 거.
근데 하루에 100km씩 타면 탈 수 있었을 것 같긴 해.
아, 난 못타.
너무 힘들긴 한데 갈 수 있었어.
아니야, 내가 보기엔 우리가 힘든 게 문제가 아니라 해가 떨어져.
어, 그니까.
해가 떨어지고.
100km 있다면 왜냐면 우리가 점심에 한 2시간 3시간을 그대로, 그대로 날려버리니까
음.
맞아, 맞아.
맞아. 그게 커.
완전 한창 열기 때는.
근데 그거 안 더웠어도 그거 안 쉬었으면 못 갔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안 더웠으면 100km 돼.
아니야, 안 더웠으면 갔어.
갔을까?
내 생각에 안 더웠으면 갔어.
안 더우면은 땀도 안
음.
어.
나고 그 옷이 무거워지잖아, 일단. 그리고 지치지가 않으니까.
의외로 더워서 체력 빠지는 게 무시할 수가 없어, 더워서.
어, 맞아. 아, 둘째 날 그 언덕 넘고 거의 다 평지였는데 만약에 진짜 날씨만 좋았으면 우리 더 갔지.
음,
하긴
그래.
통살주문 갔지.
100km 갈 수 있었지.
그 언덕 넘고는 계속 갈 수 있었지. 그 언덕
언덕은 진짜 힘들긴 했는데
내 마음은 제주까지 갈 수 있었어. <laughs> 그 언덕 넘고.
내려오는 동안 또 회복이 됐겠지.
응,
맞아.
아, 근데 햇빛 너무 무섭더라 진짜.
진짜 세.
맞아. 근데 이제
뜨거워. 더운 게 아니라 뜨거워.
어, 진짜 뜨거워.
너무 무서웠어.
근데 이렇게 맨날 타니까 약간 이제 70, 80은 그냥 뭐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냐?
그러니까 한 50부터 신호가 오는데 보통 50까지 안 타면은 그 신호가 안 오잖아.
응, 응,
그렇지.
그러니까 아, 너무 아쉬운 거야.
응.
좀 힘들어야 되는데 힘들지가 않으니까. 근데 50 이상부터는 이제 몸이 조금씩 아파.
응. 아, 맞아. 아프기 시작해.
허리 아프고
아파.
맞아.
막 여기 아프고 하는데 근데 또 이거를 이렇게 아픈데 내가 여기서 조금 더 가고 끝내기 아쉬운 거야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70 정도 가면은
음.
응.
적당히 아프고 적당히 피곤한 게 그냥 잘만하다.
어, 맞아. 응, 응. 70, 80.
100km 이상 가면은 그 다음날 못 일어난다는 생각을 하고.
100 넘으면 좀 힘들어.
맞아.
이 악천후 이 악조건에서도 7, 80은 갔는데 <laughs> 내가 갔는데 이거를 <laughs> 내가 어.
맞아, 맞아. 내가 100을 못 갈까?
그랬는데 해 뜬 거 보고
어.
와, 그렇네.
멈춰야겠다. 죽겠다.
그렇네.
아, 진짜.
둘째 날은 예약이 좀 더 멀었으면 아마 갔을 거야. 우리가 숙소 일찍
그치.
둘째 날?
들어갔으니까 예약을 먼 데다 했었으면 아마 갔을 거야.
맞아, 맞아.
근데 난 좋았어.
나 이게 3일 이렇게 딱 돌고 괜찮았어.
응.
음,
야, 우리 사실 4일 원래 4일 일정이었는데 뭐.
잘 돌았어.
맞아. 원래 기억 안 나? 3박 4일 할까 4박 5일 할까 투표했었어.
어.
근데 2박 3일 컷했어.
음.
대단해.
다들 태풍 북상한다니까 3일에 끊어야 된다.
<laughs> 어, 어. 아, 3일에 끝하고.
<laughs> 3일에 끊어.
근데 그 누가 그 아이디어 떠올렸냐? 줄 건 줘.
뭐.
<laughs> 누구냐? 너무 좋은 아이디어였어.
몰라, 난 자고 일어났더니 정해져 있더라고.
어.
대박이야.
우도 버린 거.
줄
아, 우도 버린 건 너 잘 동안 결정한 거였나?
응.
좋은 생각이었어, 진짜.
음. 너무 베스트였어. 갑자기 모든 게 해결돼. <laughs> 우도를 버리는 순간.
그러니까 우도를 안 갈 거 알고 있었어. 잠깐 얘기를 하긴 했거든.
아, 그랬었나?
응.
어,
그래서 나도 날씨가 이런데 우도까지 가자 그러면 그 사람이냐 진짜.
음.
그래서 그냥 안 갔으면 좋겠다.
가야 되나 하고 고민하다가
음.
생각해보니까 우도를 안 가면 둘째 날도 여유 있고 셋째 날도 여유 있고 넷째 날 비 타는 거 걱정도 안 해도 되고.
근데 솔직히 그거였지. 철순이가 뭐 이번에 숙소 잡느라 고생을 했지만 그때 어땠냐면은 전날에 막 숙소를 어디를 막 해놓냐 그거 가지고 막 한창 실갱이가 있었어.
음.
그래가지고 왜 그때 그래서 야 100km 가 예약해 100km 가버려 그랬잖아 막 그랬잖아.
음,
어.
맞아. 피자 먹으면서
네가 막 그랬잖아. 내가 절대 안 된다고.
근데 또 안 된다는 거야.
<laughs>
그러면 80km 가. 우도 가지 마. 근데 또 가야 돼. 나보고 어떡하라고.
철순이가 막 예약 계속 막 숙소 예약하고 밥집 찾아보고 진짜 고생 많이 했었어.
음. 음.
찾는 게 그치.
응. 찾는 건
좋았어.
쉬운 게 아니야.
잘했어.
스트레스 많이 받아. 잘 놀았다.
재밌었다.
그리고 확실히 재훈이랑 갈 때 재훈이 전기에 내비 보고 갈 때가 편했어. 길 보고 가라니까 존나 힘들어.
맞아. 내가 챙이라 했어 안 했어 거치대.
그러니까
이게 아닌데?
했지. 카톡에 거치대 조회해봐.
몰라, 난 기억 안 나.
<laughs>
재훈이 거 헬멧, 핸드폰 거치대, 라이트 있으면 라이트.
아, 거기 있었어?
내 거 막 자자자자.
음, 양코.
그리고 내가 사진 보냈잖아. 이거 맞냐고. 이거 지 거만 막 보고서.
그건 재훈이가 자기가 그때 얘기를 했어야지.
야 근데 사실 길을 우리가 많이 어긋났던 거는 중문 정도고 거기도
어.
맞아.
사실 많이 틀렸다기보다는 언덕이 있어서 그래.
그 주문도 아 그리고 주문도 원래는 그 길로 갈 수 있어.
많이 안 틀렸어.
아, 공사 중. 맞아.
어, 공사 중이어서 그래.
길을 그렇게 크게 틀린 건 없어 우리가.
어, 거기서 좌회전 할 수 있어.
어.
아니 너 내리막 너무 즐기느라고 그냥 쭉 내려갔는데?
그건 맞는데
내가 가면서 야 여기 길 없는 거 같은데 길 없는 거 같은데 그냥 계속 가.
근데 원래는 그 내비상으로도
길 없는 거 같은데 계속 가.
맞아.
그거 길이 있는 걸로 돼 있어.
공사 중이었어 진짜.
음,
맞아.
그러면 내비로 갔어도 글로 갔었을 거야.
음,
내비가 공사 중까지 반영하지 않으니까.
음.
아무리 생각해도 공사 중이라고 해도 그 길로 안내해주진 않았을 거야.
그 길이 해안도로거든?
왜냐면은 그 코스 자체가 달랐어.
그렇구만.
너무 골프장 한가운데야? <laughs> 너무
응.
눈치 보지 마.
너 때문에 늦어가지고 이상한 애들이 먼저 앞에 갔었잖아.
아, 이상한 애들. 건방진 애들.
아, 이상한 애들.
이상한 애들.
건방진 애들.
어.
건방진 애들.
되게 애매해. 같은 코스를 가는 건 알아.
그치.
근데 얘네를 따라잡기에 우리도 힘이 딸려.
어.
그렇다고 앞에 가는 게 꼴 보기 싫어. 그러니까
아, 근데 왜 꼴 보기 싫은 거야?
맞아.
앞에 있으면 걸리적거려.
걸리적거려.
다
어,
맞아.
똑같아.
아,
다 걸리적거려.
걸리적거려요.
아니,
자꾸 우리 얘기를 방해하는 느낌이야.
근데 꼴 보기 싫은 것까지는 아니잖아.
아, 난 꼴 보기 싫었어.
뭐 난 꼴 보기 싫은 것까지 모르겠는데 나도 딱 우리끼리 갈 때가 제일 좋아.
응. 그게 꼴 보기 싫다고 그러는 거야.
그럼.
표현이 좀 세서 그렇지.
그렇대.
그게 뭐야.
거슬려.
그게 뭐야.
거슬리지.
거슬려.
그치. 그지.
그래.
그렇다고 제끼자니? 얘네가 또 따라잡을 것 같단 말이지.
어, 그치.
그러면 그 다음에 못 따라잡을 것 같아.
아깐 제꼈잖아. 걔들.
아까 걔네들 엄청 늦게 왔어. 나중에.
어, 걔는
음.
길 잘못 들었나 봐.
걔들은 딱 복장이 초보들이었어.
용두암 끝에서 언제 오냐고 막 전화하고 있더라고.
우리 복장은 팀이지.
음.
우리 복장.
나 나올 때마다.
아, 그랬어?
아, 걔네가 그거야? 그 전화했던 애?
응.
걔 혼자 와가지고 전화했잖아.
혼자 하고 좀 앉아있는데 내가 이제 마지막에 가서 자전거 끌고 올 때 딴 애가 오더라고.
응.
어, 그치, 그치. 그때 왔지.
음.
응.
음.
전화 통화 저기서 저기서 하고 있더라고.
응, 응, 응. 어디냐고.
응. 빨리 와, 6시까지 해야 된다고 막.
어, <laughs> 6시라고.
6시까지.
탱라이딩을 모르는 애들이네.
그것도 그렇고
걔들이 며칠 걸렸을까?
MTB 그런 거 자체가 좀 초보한테 힘들지.
음.
MTB가 왜?
차라리 로드가 낫지. MTB는 힘들지.
MTB가 MTB가
사실 얘가 대단한 거야.
맞아.
맞아.
MTB로
재훈이급 아니면 안 돼.
MTB
대단했어.
잘 따라와.
MTB 좋아. MTB 좋아. 언덕 좀 느린데 좋아.
일단
원래 평지도 느려야 되는데.
30이야.
그러니까.
기분파.
일단 빡치면 못 따라가.
그게 너무 웃겨. 재훈이 스타일이 기분파인 게 너무 웃겨. 딴 사람도 아니고 재훈이가.
그러니까.
뭔가 그렇지 않을 것 같았는데.
그거잖아. 빡친다는 게 내가 너무 짜증나는데 이게 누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.
응. 응. 어.
아무한테도 뭐라고 할 수, 나는 너무 짜증이 나는데 아무한테도 뭐라고 할 수가 없어.
그래. 내가 못 가서 답답한데 누굴 뭐라고 했어.
그치. 답답한 거지 그냥.
좋아. 좋았어.
그렇다고 재훈이를 안 놓치고 혼자 보내기에는 그래도 같이 왔는데 한두 명은 붙어 있어야 될 것 같고, 붙어서 가자니 좀 따라가고는 있는데 아, 더 가면 내가 죽을 것 같고, 나 그때 머리도 어지러워가지고 막 못 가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
응. <laughs> 맞아. 어제 얘도 엄청 어지럽다고 하루 종일
그러니까 어지러워서 다행이야 그래도.
차고 일어나니까 싹 났더라고.
톡방에 올라가서 이제 대결 끝내 계속 그거 쓰는 거.
아마 내 생각에는 어제 훅을 날린 게 아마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.
빡쳤구만.
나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풀린 거야.
갑자기 훅 날리고 존나 해결됐어.
아, 미안해 미안해 하면서 꿀잠.
편안.
게이드.
편안.
재밌었습니다.
확실히 투어가 재밌어.
맞아.
올해 또 2박 3일, 3박 4일 갈 수 있나?
그래.
올해? 당장 올해는 이제 연휴가 없어가지고.
추석이나 그렇지 않으면 안 돼.
추석 때 근데 너 안 되잖아.
추석 때?
강화 가고 막 시골 내려가잖아.
안 가면 되지 뭐.
강화?
안 가면
강화?
<laughs> 강화 자전거 가져가?
되지 뭐. 강화?
강화해? 강화에 와.
나는 추석 당일 아니면 왔다 갔다 놀 수 있어.
아니 왔다 갔다는 좀 그렇구나. 전날은 제대로 들어갈 거니까.
나는 일정 성공할 수 있어. 우린 친척 안 친해.
나는 친정?
<laughs> 친척.
친척들.
아, 친척. 나 친정이라는 줄 알고.
무슨 소리예요? <laughs> 무슨
철수이는 준비해야지 이제.
나는 여자친구가
그렇지.
그래.
음.
집에 내려가면은 아직은 따라갈 건
따라가야지.
같이.
아니야.
아니야, 근데 명절은 약간 같이 보낼.
아직 그 레벨은 아니야.
음.
그래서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집에 내려가면 꽤 오래 내려가 있거든.
아, 그래.
그렇다면 난 가능할 수도 있어.
그렇게 됐을 때 어딜 가냐가 문제인 거지.
국종 가야지.
국종 가야지.
와.
야, 야,
<laughs> 한숨 쉬는 거 봐.
와.
장기간 쉴 수 있으면 국종 가야지.
국종 가야지.
무슨 소리야? 어딜 가긴 어딜 가. 선택지는 하나야.
그래도 어,
국종 가.
<laughs> 선택지.
그러니까 되게 장기간이 필요한 게 딱 두 개가 남았어 이제.
야,
원래 제주 국종 동해안인데 그게 장기간 필요한 거잖아.
음.
그거를 굳이 한 번에 갈 필요가 있나?
야, 너 되게 변했다.
야, 너 되게 변했다.
생각해봐.
<laughs>
생각해봐.
5일인데.
내가 저속도계로
내가 끊는 얘기했을 때 그런 무슨 의미가 있냐 그랬는데.
충주에서 상주까지 찍고 저속도계를 안 끄는 거야. 그 다음에 갈 때까지.
아, 미친놈아.
그 다음에 상주에서 부산까지 가면 금방에 간 거지.
야, 싫어. 난 상주에서 끊으면 그 다음엔 안동에서 출발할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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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가는 거야?
<laughs> 안동. 아, 상주에서 끊고 상주 터미널 올라오잖아.
안 돼. 안 돼. 그럼 속도계가 이상하게 체크된다고.
다음에 안동 터미널로 가가지고 상주를 이렇게 돌아서 내려올 수 있어. 그러면 이걸 왕복을 안 해도 돼.
야, 안동터미널 왕복은 안 되는데 안동댐에서 다음 인증센터 그냥 다시 원래대로 내려가는 데까지 100km라고.
아, 안동댐을 안 찍으면 되잖아. 안 가면 되잖아.
얘 안동댐 지금 간다고 했잖아.
안동댐 안 가면 되지 않은 거 아니야?
아, 상주에서 올라올 거면은 다시 내려갈 때는 안동으로 가는 게 낫지.
아, 그렇지. 근데 안동댐은 국종에 포함 안 되지 않아?
국정에 포함은 안 되는데 그랜드슬램을 하려면 어쨌든 가야 돼.
국종은 포함 안 되는데 그랜드슬램엔 포함이야.
근데
아,
아, 그거를 마지막에 활용정점으로 하자.
야, 활용 되게 웃겨.
<laughs> 어,
활용정점으로 이거 하나만 남겨놓잖아. 상주에서 코스가 아니라 그러면 안동 터미널까지 가.
응,
거기서 자전거를 5분 타.
어.
그럼 안동 댐이야. 그리고 다시 올라와.
아, 그래?
<laughs> 다시 올라와.
그게 문제인 거야. 거기서 안동댐을 찍고 내려오자니 100km를 내려와야 되고.
활용정점이.
75.
그래?
언젠가 살면서 안동 한 번은 갈 거 아니야. 지나는 갈 거 아니야. 그때 수첩을 가져가.
그 자전거 타는 게 아니야.
아, 됐어. 나 안 타도 돼.
아, 야, 명절에는 부산 못 가.
왜?
왜?
못 올라와.
아, 못 올라오네.
올라오질 못하는구나.
어.
아, 그러네.
아니, 아예 고속버스들이 거의 못 탄다고 봐야 돼.
그러면,
아니, 부산을 가서 타고 올라와야지.
그래, 부산을 타고 가자. 버스를.
역으로 와야지.
그럼 엄청 힘들어.
국종을.
힘들긴 힘들겠지.
두 배는 힘든데.
아, 역으로 오는 게?
왜?
어.
왜?
바람이 그런가?
오르막길이 훨씬 많대.
아, 오르막.
아, 오르막이 더 힘들다고?
어. 오르막이 훨씬 많대.
오르막, 그럴 수 있겠다.
나 오르막 못 가, 이제.
왜 오르막이 훨씬 많아?
그러게.
뭐 중부가 더 고산지대인가 보지.
코스가 어떻게 오르막이 많은 코스로 하는데?
아니, 여기나 여기, 거기나.
아, 중부가 더 고산지대면 쭉 내려가면서 끝!
아, 이렇게 해야 한다고? 아,
그러니까 그런 거일 수 있지.
이럴 수 있는 거지.
그냥 갈 때는 약한 내리막이 좀 있다가 뭐 오르막이 예를 들어서 완만하게 있다가 급경사라든지.
아, 그럴 수 있겠네.
음,
근데 반대로 올 때는 급경사 올라가고 완만하게 내려와야 돼.
아우, 급경사.
아, 아, 이 강을 거꾸로 올라와야 되는구나.
어,
국정사 힘들지.
연어가 되는구나.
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훨씬 힘들다 그러더라고.
아, 거꾸로 국종은.
이화령도 경사 반대쪽이 더 세.
아, 아 그래.
길고.
그래, 역국종은 스킵. <laughs> 스킵.
야,
그러면
역국종은 더 고수되면 평속 40 찍을 때.
저거
추석이 아, 그게 주말이랑 같이 있나?
아, 그래도.
어,
음.
그러면 월요일 날 휴가를 내. 월요일 날 올라오게.
휴가를 못 내.
아, 그래? 차라리 그러니까
우리 한 달에 한 번 월차 있는데 연휴 있으면 월차 못 써.
아, 그래.
음,
연휴로 끼우는구나.
음.
어디 갈 만한 데 없나? 근데 그런데 지방은 무조건 다 그런 건가 그러면?
아쉽다.
거의 근데 유튜브 보면은 그냥 당일 새벽에 가서 야간 라이딩 하고 그다음 최대한 많이 가서 그 다음날 조금 타고 버스를 타고 올라오든 그렇게 해서 끊어서 가더라고.
그렇지.
음,
어, 거의 다 그렇게 하더라고.
국종은 사실 한 방에 가는 건 쉽지 않지. 뭐 대학생 방학 있는 대학생이나.
그렇지.
맞아요.
근데 이제 문제는 어찌됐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비용 문제가 좀 크니까 그렇게 하는 애들은 이제 전날 밤에 가서 자는 것 자체가 비용이 1회가 더 나온다는 그런 것 때문에 당일 새벽에 일찍 출발하는 거지.
와, 그런 건 진짜
우리 그냥 간단하게 강 하나 조져.
아니 강화는
강화 좋지 뭐 강화.
강 하나.
강 하나?
아 강하나.
어, 강화 말고.
강화 좋지. 강하? <laughs> 강 하나 좋지.
야, 강화면은 그냥
강 하나.
춘천 가자.
우시고 초지대교 앞에서 기다리라고 하면 돼.
어, 그냥 강화는 그냥 그날 갔다 오면 되는 거고.
어.
어, 강 하나 정도.
춘천 가자.
춘천, 난 춘천 한 번 더 가도 좋아.
춘천 하루만 갈 수 있잖아.
응, 맞아. 이제 사실 춘천 당일이야.
하루 당일이지.
춘천 갔다가 동해안 찍자.
어, 춘천 당일이야. 인규랑 갔을 때도 그 얘기했어. 우리가 굳이 잘 필요가 있었나? <laughs> 굳이 잘.
그날 오후에만 아니 근데 우리가 그때 그 인천에서 출발해서 길었어.
음.
음.
그냥 갔으면 우리 거의 200, 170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을 했었으면 당일에도 됐겠다 그 얘기 막 해서
어, 그렇지. 그렇지.
춘천 당연히 되지.
서울 출발이면 당일 됐지.
서울 출발이면 가능하지. 야, 서울에서 막 팔당 다녀왔다 그러면 우습지.
서울에서 서울 탄 거 아니야?
우습진 않아. 서울에서 팔당.
우습지. 야, 생각해봐.
<laughs> 무슨
내가 말했잖아. 서울에서 팔당 가면 50km지.
응,
근데 인천에서 팔당 가면 70km야.
응.
그럼 50km까지는 괜찮다 그랬잖아.
어,
그러니까 팔당까지 아무 이상 없는 거야.
서울에 내가 내 집에서 팔당역까지가 42km네.
그래.
웃음네. <laughs> 웃음.
<laughs> 아니 내가 그랬잖아. 왕복 100km 된다니까 거의.
아, 그리고 uphill은 50m짜리 한 개밖에 없어.
아, 우스운 거 맞네. 우스운 거 맞네.
암사구경아.
그러네.
근데 우리는 인천에서 그 아라뱃길 뚫고 다리 건너서 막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일산 지나서 사람 지나서 딱 가서 출발해야지 70km, 72km 나오는데.
씨 검암에서 갔어.
그러니까 이미 지친 거지 우린 거기서.
아 이제 80은 우스워. 개웃겨.
아 우습진 않고 70 정도. 은근히 10km가 멀긴 하더라.
그치, 멀지.
마지막에 10km 멀어.
아
음.
내가 그 표지판 짜증났다고 그런 게 아, 분명히 많이 간 거 같은데 한 400m 왔대.
표지판이 200m씩 있어.
어.
아, 난 제일 짜증나는 제일 긴 거 그거. 마지막 500m 존나 길어. <laughs> 왜 안 됐지? 500m 왔는데?
뭐야 도대체?
500m 진짜 길어.
어디였지? 우리 오늘 올 때 그것도 100m 앞에도 표지판 있었는데 30m에도 또 있었던 것도 있었는데.
마지막.
아 그래.
100m 동안 안 나와.
어.
없어.
그거 오늘인데?
어, 오늘
오늘이야.
오늘인데?
이렇게까지 쓸 필요가 있나?
김영인가?
김영 아니면 함덕일 거야.
김영희인 것 같아 그러면.
아니 용두암도 그랬어 근데.
용도하면 길이 거지 같아가지고.
용두암도 뭐 30m 앞 이랬는데 애들 쭉 내려가길래 아 30m 이렇게 멀진 않을 텐데 그래서 옆에 이렇게 쓱 보니까 인증센터가 있어. 아 여기구나. 근데 얘네가 돌아오고 있더라고.
음.
돌아오고 있어.
그래서 난 걸어가지고 막 끌고 오는데 혼자 막 올라가지고 올라가더라.
어, 걸어갔지.
마지막에 또 한번 또 댄싱 쳐줬지.
여기까지.
아, 나 이제 돌아가면 cleat 사야겠다. Cleat shoes 사야겠다.
어, 이제 준비됐어?
본격적으로.
<laughs> 준비.
와우,
더 빨라지겠구만.
아 cleat shoes 도로 안 좋은 데서 못 끼겠더라.
진짜.
맞아.
아 무릎 나가 진짜.
투어링 할 때 cleat은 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얘 보니까 아니야.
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떨리는 게 내가 떼지 못하잖아 발을.
이게 틈만 나면 빼고 있어 그거.
딱 붙어 있잖아.
<laughs> 그래서
이게 막 덜덜덜덜 이게 그리고 여기 아픈 거야.
아,
자전거 타다가 틈만 나면 다리 이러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다리 아파가지고.
세워야 되니까.
Cleat은 그냥 도로용인 것 같아. 도로 탈 때.
도로 탈 때나 자도 그냥 사람 없는 데서.
어, 어. 그냥 평소에 서울에서 맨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cleat이 좋은데,
어. 그치. 방해받는 게 없을 때.
어. 근데 투어링은 아닌 것 같아.
그러면 좋지.
그냥 평페달 슈즈 사. 평페달 슈즈 괜찮은 것 같아.
집이죠.
아, 재훈이 산 거?
계단 있지.
아, 내가 산 게 아니라 그냥 평페달용 슈즈 괜찮은 것 같아.
음,
그 나는
운동화보다 근데 운동화는 이게 발에 딱 밀착이 안 되니까 살짝 들썩들썩 거리잖아.
그렇지.
음.
그거에 비해서 딱 발에 딱 붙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아니면 나